정종이 된 이방과, 오늘은 이러한 제목으로 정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종의 재위기간은 천삼백구십팔 년에서 천사백 년에 이릅니다. 태조의 둘째 아들이며 어머니는 신흥왕후 한씨이죠. 무인 가족답게 고려 말부터 외적을 많이 격퇴시켰습니다. 그러다가 조선왕조가 개창되자 영안군에 봉해졌죠. 정종은, 즉 방관은 태조의 둘째 아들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따라 전장을 누빈 무장이었습니다. 강건한 체구에 무인다운 순박함을 지닌 사내였지만 난이 있던 날, 즉 제일 차 왕자의 난이 있던 날 밤에는요, 부왕의 케이르비는 제사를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그 역시 정도전 측의 비판적인 입장을 취해오긴 했지만 아우인 이방원처럼 생사를 걸고 싸울 의사도 권력에 대한 욕심도 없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쪽에도 휘말리기 싫었던 그는 성 밖에 있는 김인귀라는 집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삼백구십팔 년 정안군 방원이 주도한 제일 차의 왕자의 난이 성공하면서 뜻하지 않게 세자가 되었고 꿈조차 꾸어본 적이 없는 임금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이죠. 방관은 처음에는 당초부터 대의를 주창하고 개국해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업적은 모두 정안군의 공로인데 내가 어찌 세자가 될 수 있느냐 하면서 왕과 함께 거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생 이방원이 굳이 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이 세자가 되었죠. 일 개월 뒤에는 태조 이성계의 양위를 받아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사실상 태조 이성계의 양위는요, 거의 반강제적으로 이루어졌지 않았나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정종 역시 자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이방원의 양보로 즉위했으므로 정종조의 처, 어, 정치는 거의 이방원의 뜻에 따라 전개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종 이방과는 틈만 나면 사냥이나 격구를 즐겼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골프들을 많이 치는데 아마도 이방과는 격구 마니아였나 봅니다. 하지만 그가 잦은 격구놀이라 한 것은 아마도 동생 이방원에 대한 일종의 신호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종의 나는 왕의 자리에 탐나지 않아. 나는 권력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나는 격구만 좋아해. 뭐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이런 식의 아마 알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원하지 않은 세자 자리를 어, 왕이 되어 되게 된 정종의 모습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방과의 모습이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 모든 것을 어, 생각했던 바로 이방원의 모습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종이 된 이방과의 모습과 이방원이 뒤에서 형, 내 맘 알지? 이런 표정의 모습으로 한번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한편 이방원은 스스로 재상이 되어 나라의 주요 결정에 관여하게 되었는데요. 중요한 자리에는 자신들의 측근들을 포진시켰죠. 하나의 예를 들면요. 이방원의 신복인 이숙번을 왕의 비서관인 우부 승지에 앉힌 것도 약간 의도가 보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사병도 정리하였고요. 형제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이방원의 측근들이었거든요. 그들 외에는 사병을 거느릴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즉 방원, 방이, 방간, 이거이, 이저, 조용무, 조온, 이천후를 제외한 종친과 곤신들은 사병을 거느릴 수 없도록 하라는 명령을 내렸죠. 의정부는, 어, 의정부는 정무를 담당하게 하고 삼군부는 군정을 담당하게 하는 정치체제를 만들어서요. 왕권 강화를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계단을 밟기 시작했죠. 한편 천삼백구십구 년에 개경으로 천도를 했는데요. 이때 제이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정종은 정안군을 세자로 책봉하게 되죠. 근데 왜 동생인데 세자냐고요? 세제라고 하는 게 맞지 않냐고 하시는데요. 어, 당시에도 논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종이 이제 나는 이 아우를 아들로 삼겠노라 이런 식으로 해서 논란을 잠재웠다고 하죠. 그리고 임금과 세자가 잔치를 벌여서 즐겼을 때 아마도 정종도 안심이 되고 이방원도 안심이 되었을 것입니다. 재위 시에도 정종은 정무보다는 격구 등의 오락에 탐닉하면서 지냈는데요. 왕위에 물러난 뒤에도 인덕궁에 거주하면서 격구, 사냥, 온천, 연희 등으로 유유자적하게 생활을 했고요. 그리고는 태종의 배려를 받으면서 천명을 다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죽고 나서는 서운한 대접을 받았는데요. 묘호를 받지 못해서 오랫동안 공정왕으로 불려야 했습니다. 묘호라는 원래는 종묘에 신주가 이제 종묘에 들어간 후에 그 신주를 일컫는 이름인데요. 왕의 이름 앞에, 왕의 이름은 묘를 맨 앞에 하고 그 뒤로 명나라에서 내온 시호, 후대왕이 올린 존호, 신하들이 올린 시호 등이 따라 붙는 거거든요. 근데 정종은 묘호는 물론 존호, 시호도 받지 못했죠.
한마디로 왕대접을 제대로 못 받은 거죠. 태종의 아들이었던 세종도 큰아버지인 정종을 잠시 보위를 관리했던 사람으로만 여겼습니다. 줄곧 명에서 명나라에서 내린 시호는 시호인 공정왕으로 불리다가요. 정종이라는 묘를 얻게 된 것은 한참 뒤에 숙종 때에 가서나 이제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